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topik 쓰기 실수 클리닉 세 번째 시간입니다. topik 쓰기는 모두 세 개의 유형이 있어요. 유형 일 번, 이 번, 삼 번. 유형 일 번은 오십일 번, 오십이 번 문제, 유형 이 번은 오십삼 번, 유형 삼 번은 오십사 번 문제예요. 그래서 오십이 번부터는 모두 이 서술문을 사용하셔야 돼요. 동사, 형용사, 명사, 그리고 과거, 현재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 여러분이 연습하시기 전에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 고쳐봅시다. 일 번 산다예요. 산다는 동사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리을이 있어요. 그러니까 뭘 생각해야 돼요? 리을 탈락. 리을 탈락은 뒤에 니은, 비읍, 시옷이 오면 리을 탈락돼요. 그래서 어떻게? 산다. 이 번 없다는 뭐예요? 없다는 형용사죠. 그럼 어떻게? 없다. 삼 번 중요하다는 네, 형용사예요. 그럼 어떻게? 중요하다. 사 번 필요하다도 형용사죠. 그럼 어떻게? 필요하다. 싶어 하다는 하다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싶어 한다. 육 번부터 십 번입니다. 육 번 슬퍼하기도 한다. 하다 동사예요. 그럼 어떻게? 한다. 칠 번 성공할 수 있다 없다는 뭐예요? 형용사. 있다. 그 다음 해야 하다니까 뭐예요? 동사. 한다. 구 번 즐겁다는 형용사겠죠? 그죠? 그러니까 즐겁지 않다. 느는 동사에 사용해요. 그럼 먹다는 네, 동사죠. 그럼 어떻게? 먹지 않는다. 여기서 동사 지, 안, 다. 동사는 어떻게? 지, 안, 는, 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오늘 topik 쓰기 서술문을 연습했습니다. 간다, 공부한다, 먹는다, 학생이다, 행복하다. topik 쓰기 서술문 많이 연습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